누구나 가입을 해야 되는 의무보험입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십이 급은 백이십만 원, 그리고 십사 급은 오십만 원 쓰니까 둘이 합쳐서 백칠십만 원인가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닥터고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교통사고 치료 제도가 변경이 되었는데요. 자, 치료 시기에 제한이 생기다 보니까 병원에 제때 가지 않다가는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크게 변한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 그런데 이걸 이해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용어들이 있는데요. 경상환자, 즉 가볍게 다친 환자의 기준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장보험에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 보험에 관한 사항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좀 어렵긴 하지만 먼저 이 용어들부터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누가 경상환자에 해당할까요? 입니다. 자, 우리가 말하는 경상환자라고 하는 거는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따르면요, 상해 등급의 십이에서 십사 등급에 해당하는 환자분들을 말합니다. 즉 어디가 부러진 것은 아니지만요, 목이나 허리나 뭐 무릎이나 기타 관절들이 뻐근하고 아픈 그런 상태를 말하는데요. 자, 우리가 보통은 염좌 또는 타박이라는 상태로 표현을 합니다. 염좌라는 것은요, 저희가 의학적으로 그 뼈와 뼈를 연결해주는 인대의 손상이 생긴 경우를 말하고요. 타박이라고 말하는 거는요, 충격으로 인해서 연부 조직에 여러 가지 부상을 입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이제 눈에 보이는 피부부터 그 아래 지방 조직, 그리고 혈관, 신경, 근육에까지 출혈이 생기거나 부종이 생기는 경우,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다쳤을 때 쉽게 멍이 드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십이 급이라고 하면요, 척추의 염좌입니다. 목이나 등, 허리 이런 부분이 어, 뻐근하고 아프고 교통사고 이후에 뭐 부러진 건 아니지만 계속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십삼 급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핸들이나 차량의 가슴을 이렇게 쾅 부딪히게 되면 이런 가슴 부위에 이렇게 멍이 들거나 아픈 통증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 또 안전벨트 손상, 꽉 잡아주다 보면 이렇게 충격이 가해질 수도 있는데 이런 흉부 타박상 상태를 십삼 급이라고 합니다. 십사 급이라고 하는 거는요, 척추가 아닌 여러 가지 관절들이 있죠. 뭐 손목도 될 수 있고, 특히 뭐 핸들 잡고 있다 보면요, 뭐 손목 아프시다는 분들도 많고, 놀래서 이렇게 힘을 주다 보면 엘보, 그리고 여러 가지 어깨, 무릎 관절들, 이런 관절 부위, 기타 관절 부위에 염좌가 생긴 경우를 우리가 십사 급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요, 여러분들 보험과 보장에 대한 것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이게 지금부터 좀 어렵습니다. 사실 먼저 자동차 보험의 특징 이런 것 좀 아셔야 되는데요. 자동차 보험은 여러분들이 가입한 암이나 실손보험처럼 내가 선택적으로 가입하는 보험이 아니고, 차를 산 사람들, 차를 소유한 사람은 누구나 가입을 해야 되는 의무보험입니다. 저 부끄럽지만 제가 한 사례를 얘기 드리면, 제가 자동차 보험이 이제 만기가 됐다고 한 달 전부터 계속 이제 보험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뭐 공이 이렇게 번호가 뜨니까 제가 진료를 보다가 계속 그 전화를 안 받았어요. 그리고 까먹고 그냥 다닌 거예요. 근데 한 달이 지나서 집에 고지서가 날라왔어요. 그래서 뭐지 봤더니 제가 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채로 차를 몰고 다녀서 벌금이 날라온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이처럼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자동차 보험은 우리가 선택사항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의무보험이란 걸 알려드리고요. 근데 이 의무보험은요, 제가 예전에 교통사고 났을 때 병원 똑똑하게 사용하는 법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시청을 해주셨는데, 거기서 제가 두 가지 개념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보상은 대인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물건, 차량에 대한 이제 손상은 저희가 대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의무보상은요, 대인배상 일 그리고 대물로 나눠지는데요. 사람의 부상에 대한 부분인 이 대인배상은 보통은 이제 상대편의 사망인 경우 일 점 오억, 그리고 부상인 경우는 삼천까지 보상이 됩니다. 그리고 의무보험에 들어있는 이 대물 같은 경우는요, 이천만 원까지의 이런 보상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의무보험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요, 이 의무보험 사항만 딸랑 가입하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자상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 한도가 넘어서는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종합보험을 가입하게 되는데요. 이제 보통은 대인배상 이라고 해서 이 그 대인배상 일에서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그 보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통은 가입을 하시고요. 이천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대물보상, 그리고 자기 신체 사고나 여러 가지 자기 차량 손해에 대한 종합 부분을 더 가입하게 되시는 거죠. 선생님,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런 걸 다 알아야 되나요? 근데 이걸 아셔야지 이제부터는 자동차 보험금 지급에 대해서 좀 아실 수가 있어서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의무보험은 대인배상과 대물보상으로 이루어지는데, 대인배상 일은 일 점 오억, 그리고 삼천, 그리고 대물은 이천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가 어, 한 개로 이렇게 보상이 되는 거고, 그거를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종합보험이라고 해서 다 각자의 영역에서 또다시 커버를 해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어떻게 제도가 바뀌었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요, 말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경상환자 치료비 과실 책임주의입니다. 굉장히 <laughs> 어렵죠. 쉽게 생각하면요, 내가 잘못했으면 내 치료비의 일부를 나도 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들어보면 되게 당연한 것 같은데 예전에는 안 그랬나요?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사실은 예전에는 교통사고가 나면요, 내가 과실이 있더라도 일단 병원에 가면요, 상대방 보험회사에서 내 치료비를 백 퍼센트 다 대줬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런데 이게 대인 이 영역에서요, 내 본인 과실만큼을 부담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아, 어렵죠? 네, 자기 신체 사고나 자동차 상해 담보에 내가 가입이 돼 있다 그러면 내 보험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한도 영역을 넘어서 이렇게 커버를 해주는 거죠. 이 한도는 어떻게 책정이 되어 있을까요? 대인배상 일 회의 보장 한도는요, 급수에 따라 다른데요. 십이 급이 백이십만 원, 그리고 십삼 급이 팔십만 원, 그리고 십사 급이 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아까 설명드렸죠? 척추, 척추 염좌는 그러면 대략 백이십만 원, 흉부 타박상 이쪽은 팔십만 원, 그리고 기타 관절 염좌는 오십만 원 정도가 상대방의 회사에서 이렇게 일단은 보상을 해준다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어려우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만약에 A씨랑 B씨가 있는데 차 대 차 사고, 그러니까 차량, 차량과 차량의 접촉 사고가 일어났어요. 이때 과실률이 A씨는 팔십 퍼센트 그리고 B씨는 이십 퍼센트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때, 어, 과실률이 이십 퍼센트인 B씨만 병원에 갔어요. 목, 허리, 무릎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러면 검사를 해봤더니 골절은 없는 상태로 단순 목, 허리 염좌 그리고 무릎 염좌로 진단을 받았는데요. 자, 여러분 이러면 몇 급일까요? 자, 척추 염좌는 몇 급이다? 십이 급. 그리고 관절 염좌는 아까 몇 급이라 그랬죠? 십사 급. 어, 선생님 그러면 십이 급은 백이십만 원, 그리고 십사 급은 오십만 원 쓰니까 둘이 합쳐서 백칠십만 원인가요? 그러니까 아닙니다. 이런 경우는 두 개가 더해지는 게 아니라 높은 급수인 십이 급에 대한 그 치료비가 배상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 환자분이 이제 치료를 다 받았는데 치료비가 총 삼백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삼백만 원에서 척추 십이 급에 대한 배상금 백이십만 원을 빼면 백팔십만 원이 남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 대인 일 회 배상금을 초과하는 금액이기 때문에요. 여기서 본인 과실률이 아까 몇 퍼센트라고 그랬죠? 이분이 이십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백에서 백이십일 뺀 백팔십만 원에서 그 부분의 이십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즉 삼십육만 원을 본인이 부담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럼 또, 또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 환자분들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그런데 선생님, 그러면 병원에 가서 제가 그때마다 내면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물어보시는데요. 보통은 우리나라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 신체나 자동차 손해에 대한 보험을 보통 가입을 하십니다. 그래서 본인의 보험회사에서 이걸, 어, 커버를 하게 됩니다. 즉 상대방 보험회사에서요, 병원의 치료비 전액을 일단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본인 측, 본인 측의 보험회사에 연락을 해서, 어, 우리가 이렇게 지급을 했으니 이, 이 이제 과실 비율에 대한 치료비는 당신네들이 내시오, 이렇게 해서 청구를 하고 다시 받게 된다는 얘기죠. 즉 여러분들이 병원에 내실 거는 없고요. 상대방의 보험회사와 내 보험회사가 알아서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 치료비가 오십만 원, 팔십만 원, 백이십만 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어느 정도를 내가 치료를 받아야 이 돈이 나올까요? 선생님, 전 좀 저희 보험회사에 <laughs> 연락이 안 갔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보통 교통사고로 처음 병원에 오게 되면 저희가 보통 엑스레이를 찍고요. 뭐 관절에 좀 많이 다친 경우는 초음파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치료를 처방받고 약을 받아가시고 어 이런 이제 치료의 보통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보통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요. 이제 부위당 여러분들이 뭐 목이 아파서 목을 찍었다. 그러면 한, 뭐 아니면 허리가 아파서 허리를 찍었다. 막 부위당 한 만 원 정도씩 발생이 돼요. 그래서 뭐 목 엑스레이, 허리 엑스레이, 내가 어깨까지 찍었다. 그러면 한 삼만 원 정도가 보통은 이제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면 대략 부위당 한 오만 원 정도가 듭니다. 그리고 물리치료는 여러분들 가시면 뭐 우리가 핫팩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막 뜨거운 열도 쬐주고 그 다음에 뾱뾱이 같은 전기치료도 해주는데요. 보통 이 기본 삼 종 물리치료가 어 이제 한 부위면 보통 한 칠천 원, 그리고 두 부위에는 한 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진찰료가 이제 처음 오는 초진이냐 아니면 재진이냐 따라서 만 원, 이만 원 정도가 붙게 돼서 보통 여러분들이 첫날 오시면 이제 그 아픈 부위, 이제 해당 부위의 개수에 따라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의 치료비가 발생을 하고요. 만약에 그 뒤로 한 주 삼 회 정도 내가 물리치료만 오신다 그러시면 오실 때는 대략 뭐 한 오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 요 정도 비용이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략 이제 처음에 이제 엑스레이 찍고 진료를 보고 나서 물리치료를 이렇게 한 달을 이렇게 받는다 하시면 사실은 오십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다만 또 이런 차량 운전자를 제외한 보행자 사고가 있죠. 뭐 이거는 뭐 차량 뭐 오토바이나 차량 자전거가 부딪힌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는 본인 과실이 있더라도 예전처럼 치료비를 전액 보장한다는 사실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상환자의 본인 부담 발생은 차대차 사고에만 해당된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이 물리치료가 사실은 여러분들이 처음 다쳤을 때 좀 병원에 빨리 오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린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하루에 내가 보통은 교통사고 이후에 어, 목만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이런 분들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아프신데 교통사고 이후에 첫날부터 그리고 십칠 일까지는 하루에 두 부위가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십팔 주에서 삼 주 사이가 되면요, 이때는 하루에 한 부위로 바뀌고 이때도 역시 매일매일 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십일 주가 넘어가면요, 이때부터는 주 이 회로 제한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 내가 여기저기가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은 사고 초반에 병원에 오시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저 너무 아픈데 주사 좀 놔주면 안 돼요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 주사 치료는 이 주 동안 약을 먹고 물리치료라는 이런 보존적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만 시행해라 이렇게, 어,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바뀐 경상환자의 자기 본인 부담금 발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떤 분들은 제가 아, 그러니까 뭐 보험사에서 자꾸 치료받으면 제가 돈 내야 된다고 막 그렇게 겁을 주세요. 그러니까 그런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본인이 느끼기에 통증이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불편감이 있다면 초기에 병원에 오셔서 잘 치료를 받아서 후유증을 만드지 않는 게 훨씬 중요하시고요. 다음 편에서 제가 어, 또 바뀐 제도 중에 한 달까지 치료가 사실 가능하고 그 뒤부터는 또 바뀌는 제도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하니까 이 편도 꼭 같이 봐주세요.